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베라체인 지금 현재 상당히 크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불안한 요소가 있다는 거예요. 그 불안 요소 주말 동안에 정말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 그 불안 요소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올려드렸죠. 자, 여기에서 올려드리면서 뭐라고 했냐면 간단하게 코멘트도 달아드렸습니다. 네 시간 차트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현재 전고점에 도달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정을 주는 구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그렇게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죠. 조금 차트를 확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넓혀 볼까요? 자, 이렇게 넓히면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장대 양봉을 끌어낸 다음에 파란색 봉이 나오죠. 파란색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흐름 정말 조심하셔야 되는데 무엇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는지, 그것은 바로 장대 양봉에 대한 의미를 아시면 됩니다. 자, 지금 간단하게 장대 양봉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는 텔레그램 방이나 제가 라이브 방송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여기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렇습니다. 자, 장대 양봉이 생기면 삼 등분을 하세요. 삼 등분을 하시고 삼 등분 위에 이 삼분의 일 위에 가격이 계속적으로 형성된다고 하면은 여기서 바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시가를 깨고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무조건적으로 도망쳐야 돼요. 그때는 고래들까지 다 던져버리고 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장대 양봉의 의미가 너무나 중요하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장대 양봉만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고 하면은 여러분 절대 두려운 매매 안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음봉이 왜 나오는지 여러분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것을 어디에서 말씀드렸다고요? 바로 이 텔레그램 방에서 모두 다 말씀을 드린 내용입니다. 그리고 라이브 방송 때도 다 말씀을 드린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죠.
자, 또 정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자, 여기에서 보면 여기 위에서 지금 계속적으로 뭐가 나타나고 있습니까? 그렇죠. 윗꼬리가 계속적으로 길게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윗꼬리가 길게 달리고 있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일시적으로 급락하는 그런 흐름들이 보이더라. 특히 윗꼬리를 계속적으로 많이 달면은 급락하는 흐름이 더 커져요. 그래서 윗꼬리 다는지 안 다는지 그 부분을 확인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 심훈의 심리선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급등하다가 그대로 급락을 시키고 여기도 바로 급락을 시키는 그런 흐름을 보입니다. 어디까지 오면 이 하얀색 선까지 올라가게 되면 거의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게 되면 거의 빠진다는 소리예요. 자, 여기서 보면 그렇습니다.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왔죠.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인 급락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무엇을 잘 봐야 된다? 장대 양봉의 의미, 여기만 잘 보시면 된다. 그래서 거, 그것을 계속적으로 토요일, 일요일 여러분 아무것도 안 하고 그것만 보고 계실 겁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의 파수꾼처럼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 백구십오 분이 계십니다. 저를 파수꾼으로 놓고 계신 분들이 백구십오 분이에요. 자, 그분들 다 저를 믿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들어오면 백구십오 분이 여러분들을 환영해 줄 겁니다. 혼자 외롭게 하지 마세요. 혼자 아, 불안에 떨고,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누구한테 물어볼 사람도 없고, 누구한테 물어보자니 또 그것도 그렇고, 이런 상황이라고 하시면 지금 이 신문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무엇을 기준으로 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먼저 하시고 나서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이렇게 남겨드리고 있죠. 지금 현재 베라체인 목표가 얼마를 보고 있는지, 그리고 여기 차트에 대해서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이렇습니다. 일 차적으로 상승할 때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서 상승 쐐기형으로 그대로 뽑아냈죠. 그런 다음에 여기서 고점 찍고 그대로 내려가는 그런 모습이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보니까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는 구간이 있더라. 어느 구간? 전전 고점들, 여기에 있던 그런 고점들을 받치면서 지금 움직이는 그런 모습이 있더라. 일시적으로 빠지더라도 그 저점을 제대로 지켜준다고 하면 바로 다시 한번 올라가는 흐름을 보일 것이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삼십 분 간격으로 보는 그 차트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좀 실시간으로 변하죠. 삼십 분 차트는 빨리빨리 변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단지 참고로만 하시면 되겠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일봉입니다. 일봉이 어떻게 흐르냐가 가장 중요해요. 십오 분봉이나 삼십 분봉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인 흐름, 오늘의 흐름이 이렇게 됐으니까 내일의 흐름에 대해서 예측을 할 수 있는 것이지, 일봉의 흐름은 앞으로 정말 베라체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부분을 나타내 주는 거기 때문에 내가 단기적으로 할 것인지 중장기적으로 할 것인지 그런 부분을 확인을 시켜주는 것이기 때문에 일봉을 중요시 생각해야 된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조심해야 될 것이 있다. 그것을 우리는 이 주말 동안에 자세히 살펴봐야 된다. 근데 내가 살펴보기 힘들고 내가 해야 될 일도 많고 또 지금 또 이렇게 빠지니까 불안하고 하시는 분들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쉽습니다. 여러분들 텔레그램이 없으시다고요? 그러면 주위에 텔레그램 하시는 분이 계시죠? 자, 그러면 그분에게 가셔가지고 딱 삼 분만 하시면 됩니다. 삼 분도 안 걸려요. 텔레그램 까시고 난 다음에 그대로 가입만 하시면 되는데 삼 분도 안 걸립니다. 저도 이 분 삼십 초만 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자, 지금 바로 텔레그램을 까시고 저에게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그 링크를 드릴 거예요. 텔레그램에 깔려있는 상황에서 그 링크만 누르시면 바로 들어갑니다. 심훈의 코인티비로 바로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비공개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 다른 분들은 검색이 안 돼요. 그래서 꼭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이 심훈의 코인티비에 들어오실 수 있고 이 심훈을 여러분 파수꾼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